민웅아, 잘 봐라. 안녕. 널 위해서 이거 필기, 이거 수업하는 거 찍고 있다. 잘 봐라. 숙제해와라. 자, 구십오 쪽의 순환. 구십오 쪽의 순환인데 첫 번째 뭐 나오냐면 혈액의 구성성분 나와. 뭐라고? 혈액의 구성성분. 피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봐라, 사람 피를 쭉 짰어. 이렇게 야! 이거 피를 쭉 짰어. 쭉 짜가지고 이렇게 시험관에다가 담아놨어. 그러면 여기 밑에 가라앉는 성분이 있고 위에 뜨는 성분이 있다고. 그럼 생각해보자. 가라앉는 게 무거운 거야? 아니면 뜨는 게 무거운 거야? 가라앉는 게 무거운 거야. 그럼 피를 잘 보니, 우리 그 피를 보기 전에 어, 너 국 먹어봤어? 국? 국을 먹어보면 국물이 뜨냐 건더기가 뜨냐?
공부.
국물이 뜨고 건더기가 가라앉지. 피도 마찬가지야. 피도 건더기가 가라앉는다. 건더기가. 피 속에 있는 건더기 뭐라고 부를까? 그걸 혈구라고 부른다. 그럼 혈구 빼고 나머지 국물은 뭐라고 불러? 혈장이라고 부른다고. 어려워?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렵지? 자, 혈장 먼저 보면 혈장은 대부분이 물이야. 대부분이 물로 돼 있고요. 물 빼고 나머지 거는 뭐가 있냐 하면 어, 영양소나 영양소나 산소나 씨오투 들어봤어? 씨오투 뭐야? 씨오투? 이산화탄소, 이런 기체 성분들이 녹아있어. 그리고 하나 더 있다면 혈장 안에 단백질들이 있는데 그걸 또 뭐라고 부르는 거야? 혈장 단백질이라는 것도 혈장에 들어있다. 괜찮아, 기침해도 돼. 어, 그럴 수도 있지 뭘. 어, 평생 남을 거니까 인터넷에 막 떠 있을 거야. 어. 내 이름 안 부르잖아 너 지금, 그지? 어. 일부러 안 부르는 거야. 부르면 너 막 유명인사 된다고. 자, 그 다음에 혈구 보면 혈구도 크게 몇 종류가 있다. 혈구가 세 종류.
해줘.
오, 아, 완전 잘하는데? 뭐뭐 있어? 첫 번째 백혈구. 두 번째 빨간색 적혈구.
적혈.
세 번째 이건 이건 쪼가리인데 세포 쪼가리 혈소판 이렇게 있다. 혈구 세 종류 뭐뭐 있다고? 뭐뭐 있다고?
적혈구, 적혈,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얘네를 잘 보시면 어느 게 제일 많을까? 개수. 개수. 여기서 말하는 개수는 일 세제곱 밀리미터 속에 얼마나 많이 들었나 이런 거야. 그러니까 혈구가 일 세제곱 밀리미터면 얼만큼이겠어?
이 정도? 안 보여? 요 정도? 가로 일 밀리미터, 세로 일 밀리미터, 높이 일 밀리미터. 그 안에 얘네 혈구가 몇 개 들었냐 하면 백혈구가 무려 요 일 세제곱미터 안에 육천에서 팔천 개가 들었어. 엄청 많이 들었지, 그죠? 엄청 많이 들었어. 적혈구는 백혈구보다 더 많이 들었을까? 더 조금 들었을까?
이렇게
그렇지. 그 몇 개 들었어요? 얘는 이십오만에서
천
사십만 개 들었어요. 누가 더 많이 들었어, 그러면? 적혈구가 훨씬 많다고. 그러니까 피가 무슨 색이야? 빨간색인 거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혈소판은, 아, 야, 잠깐만, 선생님 잘못 썼다. 적혈구는 사백만 개에서 오백만 개 들었고요. 더 많아. 혈소판이 이십오만에서 사십만 개 들었어. 그럼 일 등이 누구야? 제일 많은 게 누구? 적혈구가 제일 많고, 그 다음 누가 많아? 혈소판이 많고 백혈구가 제일 적다. 될까? 자, 그 다음에 모양, 모양. 백혈구는 아메바 모양이라고 불러. 아메바 모양. 아메바형. 적혈구는 얘는 가운데가 움푹 파인 원반형이라고 불러. 원반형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가운데 움푹 파여 있는 거. 원반형. 그 다음에 혈소판은 어, 부정형. 부정형이 뭐냐면 정해진 형태가 없습니다. 이런 뜻이야. 그냥 조, 조각들이니까. 근데 여기서 신기한 건 요 아메바형이 좀 신기한 거예요. 아메바형 자꾸 올라가는구나. 부정형. 아메바형이 뭐냐 하면 아메바형은 얘보다 일단 커요. 백혈구, 적, 백혈구는 적혈구보다 커요. 그런데 여기 핵도 있다. 얘는 혼자. 다른 애는 핵이 없는데 혼자 핵도 있어. 근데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아메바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메바는 어 혹시 너 아메바 어떻게 생긴지 알아? 어, 아메바 어떻게 생겼냐면 너 그런 얘기 들어보지 않았어? 막 머리 나쁘고 막 멍청하면 야, 이 아메바야 막 이러는데 세포가 한 개밖에 없어. 단세포란 뜻인데요. 얘는 모양이 이렇게 가래침을 칵 먹고 탁 뱉어. 그럼 바닥에 탁 떨어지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정해진 모양이 없어. 그냥 막 엉터리 모양으로 생겼어. 대신 얘는 장점이 하나 있어요. 모양이 자기 정해진 모양이 없으니까 요 정도 틈이 있어. 그럼 적혈구가 빠져나갈까 못 빠져나갈까?
빠져.
얘가 이렇게 빠져나가 여기를? 크게 작잖아. 못 빠져나가. 어, 그럼 알아서 더 줄여볼게. 자, 요만큼 적혈구가 빠져나갈까 못 빠져나갈까? 얘 못 나가. 근데 얘 나간다? 어떻게 나갈까? 몸에 정해진 모양이 없잖아. 그러니까 몸의 모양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길게 바꿔. 이해되니? 그래서 요쪽에 있는 걸 쭉쭉쭉 밀어넣어. 마치 고추장 짜듯이 쭉쭉 집어넣어. 그럼 이쪽이 막 커질 거 아니야, 이렇게 막. 그죠? 이쪽은 작아지고요, 이렇게. 이해되니? 그럼 결국 이쪽으로 다 이동하게 된다고. 좁은 틈을 빠져나가는데 굉장히 유리한 형태가 아메바형인 거야. 될까? 세 번째, 기능. 기능. 백혈구 무슨 일해요? 나, 나쁜 놈들을 잡아먹어요.
물.
병균을 잡아먹는 거 뭐라고 불러? 식균작용. 뭐라고? 식균작용. 적혈구는 무슨 일해요?
물을 운반.
어?
물을 운반.
적혈구 부족하면 빈혈이라고 해서 막 어지러운데. 왜 어지러울까? 뇌에, 그러니까 피 속에 있는 뭐가 어떤 기체가 전달이 안 돼서 그런 건데.
피가 전달되는 산소.
산소, 오케이. 얘는 산소 운반에 관여해요. 누가? 적혈구가. 근데 요거 정확하게 적혈구 안에 어떤 색소 단백질이 있어서 그런데 헤모, 헤모, 헤모 모시기가 적혈구에 들었어요. 헤모, 글, 헤모글리세린?
리스.
<laughs> 헤모글로빈. 어, 어디, 어디 가서 이렇게 좀 아는 척 하려면, 어, 헤모글로빈이 말이야, 산소를 운반하는데 한번 얘기해 주라고. 뭐라고? 헤모글로빈. 어디 들었다고? 어디 들었다고? 적혈구에 들었다고. 알겠지? 헤모글로빈이 산소 운반을 도와준다. 되겠죠? 그 다음에 혈소판은 무슨 일할게요? 혈소판은 얘는 피가 굳게 해줘요. 상처 나면 피가 굳는 거. 피가 굳는 거 뭐라고 불러? 혈액,
은.
응, 고.
고.
그렇지. 피가 굳게 해줘요. 그럼 만약에 여기 거 지우고, 그럼 만약에 어떤 사람이 백혈구가 부족해요. 백혈구 부족하면 어떻게 되지?
병의 질병.
병에 잘 걸려요. 오, 그러니까 면역 기능, 병을 막아내는 면역 기능이 저하돼요. 병을 잘 못 막아내. 그러면 만약에 산소가 부족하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빈, 적혈구 부족하면 산소 운반이 안 돼서 어지럽다 그랬는데 빈혈.
빈혈.
혈소판이 부족하면
피가 안
피가 안 멈추겠지. 그러니까 혈액 응고에 장애가 생긴다. 알겠죠? 자, 그럼 너무 많으면 백혈구가 어떤 사람 봤더니 백혈구가 되게 많아. 백혈구 많으면 병균 많이 잡아먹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왜 백혈구가 많아졌나 생각해봐봐. 이 사람 보면 백혈구가 여기 되게 많아. 팔에 되게 많아진 거야. 왜 많아졌을까? 여기로 병균이 들어와서.
많이
병균이 거기 있는 거야. 그래서 병균이 들어온 걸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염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염증이 생겼을 때 어, 백혈구가 많이 증식해요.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적혈구가 되게 많은 사람이 있대. 어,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아니야. 적혈구가 되게 많아. 어떤 사람이냐면 고산지대 사는 사람들 있죠. 높은 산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산소가 부족한 동네잖아. 산소가 부족하다 보니까 적혈구가 많아서 부족한 산소를 최대한 잘 이용하려고, 그래서 고산지대 사람이 고산지대 사람이 네, 적혈구가 많아요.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혈소판 많은 거야 뭐 뭐 피 잘 굳고 좋은 건데 별로 좀, 저건 상관없어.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혈장, 혈구 중에 어느 게 더 많을까? 우리 혈액 중에는 비율적으로.
혈구.
가만 생각해봐. 건더기가 국물에 많아. 아, 국에 국을 끓이면 건더기가 많아, 국물이 많아?
동물이.
국물이 많아요. 건더기가 많으면 찌개라고 부르죠. 그죠? 그러니까 국물이 더 많아. 혈장이 오십오 퍼센트, 혈구가 사십오 퍼센트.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개수, 그 다음에 혈구의 모양, 기능, 부족하면, 과다하면 어떤 일 생기는지 요거까지 알 수 있어야 되겠다. 알겠죠?
근데.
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들어간다, 민웅아.